자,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저희 학원에서 준비하고 있는 외고, 자사고, 국제고의 자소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 하고요. 여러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질문도 좀 해주시고 <laughs> 그리고 아이들이 어떠한 식으로 접근을 할지, 그리고 정보는 어디에서 캐고 어떻게 하는 게 조금이라도 시간을 줄여서 할 수 있을지. 사실 벌써 11월입니다마는 이맘때가 되면 이제 고3들은 수능을 하지만 중3들 특목고 자사고 목표하는 중3들은 아무래도 이제 자소서라든지 생기부 준비 이런 거에 바쁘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부터도 어떻게 준비를 미리 해야 하며, 중3들은 이제 어떻게 지금은 이제 고칠 수 없는 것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른들 직장 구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 쓴다든지 면접하는 거하고 과정이 그렇게 다르지는 않거든요.
네, 사실 어른들도 정말 힘들어하거든요. 저도 기억이 나는데 자소서 쓰기 정말 힘들어요.
네네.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직장을 위해 쓰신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소위 자소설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제 경력을 부풀리거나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소설처럼 정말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쓴 기억이 나는데 사실 그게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네네네.
그러면 어떤 자소서가 과연 좋은 자소서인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시간을 이제 거슬러 오다 보면 자소서가 아니라 자소설일 때가 많았고, 그리고 사실 인터넷이 도입되면서 원서를 이제 몇 자까지 딱딱 끊어서 이제 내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규칙들이 되게 정형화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자소서를 작성할 때 사실에 입각한 자소서여야 되고, 학교에 따라서 또 대다수가 그러합니다만은 생기부, 생활기록부로 증명이 가능한 사실들만 적게 돼 있기 때문에 자소서를 쓰는 거는 오히려 감점 요인이 되거나 아예 서류 탈락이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고된 질문들을 면접에서 겪어야 돼요. 그래서 자소설보다 사실에 입각한, 그리고 자기가 어떤 걸 깨달았다에 아무래도 초점을 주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자소설은 안 되는 걸로. 네.
그러면 굉장히 사소한 경험이라도 그 느낀 점, 깨달은 점을 진솔하게 표현해낸다면 좋은 자소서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학생들이 되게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험이 화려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경험의 화려함보다는 깨달음의 중요성.
그렇죠.
사실 우리가 주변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더라도 평범한 거에서 큰 성공을 이루지 완전히 새로운 거를 가지고 오는 경우는 극히 드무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도 이 학생이 이렇게까지 했을까 하는 그런 의심이 드는 것보다는 평범한 거 속에서 아, 학생다운 깨달음을 얻었구나.
네.
그래서 이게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사실 학생다움.
학생다움.
네, 학생다움으로 무장한 자소서가 제일 좋은 거고요. 기본기적으로 육하원칙에 입각하고 생기부에 적절하며 그리고 학생다움이 돋보이는 그런 자소서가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학생다운 자소서를 기본적으로 쓰되 요즘 유행하는 자소서 유형이 있다면요?
네. 트렌드가 과거에는 나는 이제 이러이러한 우수성을 가진 학생이다, 우등생이다라는 거를 많이 썼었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했던 경우는 내가 성적이 이렇게 낮았는데 이제는 이렇게 올려냈다. 나는 소위 말하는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한 학생이다. 이런 식의 글을 많이 썼는데 요즘 트렌드는 학업의 자세, 직접 호기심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진로 적합성. 그래서 정보가 많이 나와 있는 만큼 학생들이 아, 내가 국제고를 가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잘할 수 있게 될 거고 일반고를 가는 것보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학교를 졸업하면 무슨 과를 가서 내가 40대 50대 돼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음. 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인생 그래프를 조금 그렸을 때 나는 누구를 존중하는데 그 사람이 몇 세에 이런 걸 이뤘고 나도 그 사람을 롤 모델로 삼았을 때 이 나이가 되면 이 정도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거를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진로 적합성, 그리고 그것에 대한 열정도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또는 이제 학업의 자세라든지 직접 호기심에 대해서는 우연한 어떤 계기더라도 내가 인터넷을 떠돌다가 무엇을 봤는데 그게 너무 신기하거나 또 감명이 깊어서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실제로 하던 사람을 만나서 내가 지금은 페이스북 친구가 되어 늘 도움을 받고 있고, 내가 성인이 되거나 부모님이 허락이 떨어지면 그 사람을 찾아서 만나보기로 하였다. 이런 얘기도 쓰는 거죠.
음.
단편적인 예로 물론 이제 외국의 얘기는 합니다만은 15세 소년이 그 암 진단하는 방법을 1달러 뭐 10달러 이내로 하는 방법을 알아낸 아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췌장암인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원래는 150달러 이상이 들고 시간도 보통 15일에서 뭐 40일까지도 걸릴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몇 분 안에 오직 $10로.
어.
근데 이 아이는 이거를 중학교 때 이걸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자기 삼촌이 친척이 그 암에 걸려서 고생한 걸 보고 이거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음.
그래서 에디슨 이야기처럼 몇천 번 실패를 거듭하던 와중에 자기를 도와주겠다는 이제 대학교 교수를 만나서 연구를 계속해서 마침내 성공했다는 그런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 학생 얘기가 꽤 유명합니다. 그리고 테드 강연에도 나와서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지적 호기심을 가진 학생들은 다양한 분야가 아닐지라도 자기 분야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호기심 그리고 깊이 있는 열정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래서 국제고에는 또 그거에 상응하는, 자사고에는 또 그거에 상응하는 그런 호기심들을 또 그거의 결과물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네. 네.
그래서 정보를 자기가 어떻게 다룰 수 있고 또 그것을 내가 직접 했다라는 것들이 요즘에 유행하는, 그냥 마냥 나는 쭉 이렇게 공부하고 무슨 상을 탔고 그러한 식으로 가지는 않아요.
어. 음.
아이가 야, 얘가 참 신통하구나, 얘는 적극적이구나, 그러한 면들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어. 그럼 혹시 학업적인 부분을 떠나서 뭐 여행을 다녔거나 학교 밖 활동을 통해서 느낀 점을 풀어내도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게 어떠한 좋은 계기가 되어서 아이가 느낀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을 적극 활용하는 게 좋죠. 예를 들어서 저희 학생 중에 이집트에서 온 학생이 있었어요.
네.
이집트에서 이제 이 학생의 자소서를 보면 이집트에서 그 폭동이 일어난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외국인들을 모두 공항에 불렀는데 이 학생이 여기 있다 보니까 한 가지 눈치챈 게 나라가 잘 사는 순으로 구출이 되더라.
아.
미국은 공항에 도착한 지 6시간 만에 비행기가 막 떠서 사람들을 데려가는데 한국은 7일, 8일 걸리더라.
너무 서러운 얘기네요.
그래서 어떤 국제관계에 있어서 위력적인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어.
물론 이 아이의 경우는 조금 특수한 경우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계기로 그 이후에 이 학생이 외교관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고 또 자기가 어떤 것을 공부해야 하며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나라 공부가 사실 외교관 되라고 하는 공부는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슨 의사 되라고 하는 공부도 아니지만 학교에서 요구하는 것 이외에도 자기가 찾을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열심히 공부를 했다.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 상당히 입학사정관들을 감동시키는 그런 글이 될 수 있죠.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자소설이 굉장히 안 좋은 자소서라는 건 알겠지만 '이것만은 꼭 피해야 한다.
네.
이것만은 꼭 주의해야 한다.' 하는 점이 있다면요.
그 학교가 원하는 사람이 이 학교가 원하는 사람인 것처럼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나 또 이런 입학 요강을 보면 학교에서 찾고 있는 인재상이 어떤 건지를 나타내어 주는데 그것과 이제 무관하거나 또 그거에 대한 전혀 언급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학생이 사전 공부를 덜 했다라는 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누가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아는다는 걸 보여주는 걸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생일이 언제인지 안다든지 또 어디서 태어났는지 안다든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꿈이 뭔지 안다든지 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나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입학사정관도 이 학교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학교가 설립되었고 어떠한 이념, 인재상, 또 이러한 인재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아는 학생에게 그만큼 후한 점수를 주는데 그거와 어떤 관련성을 안 만들면 아무리 뛰어난 인재라도 우리가 찾는 그 인재가 맞을까라는 의심이 갈 수 있는 거죠.
음. 과연 정말 우리 학교에 오고 싶어서 오는 것인가.
네. 왜냐하면 좋은 학교라 함은 사실 전국적인 학교가 아니라도 그 한 지역에서라도 인재는 많아요. 예를 들어서 외고나 국제고는 영어 성적을 보는데 영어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바탕으로 이제 학교의 어떤 이상과 일치하는 사람을 찾겠죠. 그리고 거기에 또 학생의 열정이라든지 호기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따져보게 되죠. 그래서 꼭 지켜야 한다. 또 가지 말아야 할 길이라면 당연히 불필요한 과정을 생략한다.
네.
그리고 학교가 그 원하는 인재상과 어떻게 부합하는지를 꼭 적어준다. 그 두 가지는 지키는 게 좋습니다.
사실 자소서는 이 짜여진 틀 안에서 효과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문장력도 상당히 중요한 걸로 알거든요.
네. 네네네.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제일 첫 번째 단계는 무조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글을 써보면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글로 남겨놓으니까 별로 멋지지 않은 것도 있고 예상외로 이게 착착 달라붙는 글들이 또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위인의 격언을 인용할 수 있는 이야기라든지 그래서 이게 글로서 우수함을 입증해야 되는 자신과 학교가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재들을 모두 다 꺼내놓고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주제 또는 두 가지 주제로 쓰다 보면 그게 세 개나 네 개, 다섯 개로 불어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쓰고 그거를 부모님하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의논해서 고르는 게 좋겠고요. 나는 시작조차 못하겠다 하면 자기 생기부를 꺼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생기부에서 살릴 만한 게 뭔가.
음.
그렇게 해서 보는 게 좋죠.
평소에 일기 쓰는 습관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겠네요.
도움은 되는데 의외로 일기 쓰는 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진 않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기를 내가 뭐 몇 학년부터 몇 학년까지 꾸준히 써왔고 그걸 통해서 반성하는 삶을 가지고 있다. 이거 정도 뭐 도움이 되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1500자 정도 쓴다 했을 때 모든 게 시간 순서대로 사실에 입각하게 이렇게 쓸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차피 드러내야 될 내용들은 드러내게 되고 하니까 이게 학생들에게도 사실 상당히 좋은 어떤 밑거름이 되는 게, 성장의 밑거름이 되는 게 어떤 기억들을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될지 어떤 거는 좀 드러내야 될지, 사실 자신의 기억이 왜곡된 경우도 상당히 많다는 거를 이걸 통해서 알게 돼요, 학생들이.
그렇군요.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한 걸로 들리는데 그러면 언제부터 자소서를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네. 꾸준히 한다면 큰 그림은 사실 중학교 1학년 때나 2학년 때부터 들어가는 게 좋고요. 적극적으로 쓰는 과정은 적어도 여름방학 때부터는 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네.
계속 고쳐 나가야 하니까.
그리고 학생들이 학교를 다닌다면 2018년부터 사실 이 응시 기간이 12월로 다들 미뤄졌거든요. 그 말인즉슨 시험들을 칠 거를 다 치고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아, 네.
그래서 여름방학 때 한번 써봐 두는 게 중간고사 때는 또 중간고사 공부를 해야 되고 또 기말고사 때는 또 중학교 3학년은 기말고사가 일찍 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전에 한번 써놔야 기말고사 끝나고 11월 한 중순 언저리에서 12월 초순 정도에 이 준비가 끝내야 되는데 하나 초안이 있어 주는 게 그만큼 시작이 빨라집니다. 여름방학 때는 아무래도 시간을 낸다, 아무리 바쁘다 하더라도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을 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는 게 좋고요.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아이의 어떤 진로가 확실히 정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실 고등학교 때 가면 어차피 이 자소서 준비를 하셔야 될 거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때나 2학년 때부터 아이 생기부에 무슨 얘기들이 이제 올라가는지, 아이가 읽은 책들, 사실 선생님들 중에서 세세하게 어떤 책을 읽었고 어떤 걸 느꼈다라는 걸 적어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선생님들도 사실 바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한 반 아이들, 두 반 아이들 읽은 책들이 다 똑같고 내용도 거의 비슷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 애는 국제고나 외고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원서를 읽은 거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학원에서 이런 책들을 실제로 읽었고 독후감도 쓴 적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하는 경우에는 미리 선생님들한테 저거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게 맞죠. 왜냐하면 나는 꿈이 외교관인데 읽은 책은 전부 다 변호사 되는 책이라든지, 나는 꿈이 무슨 의사인데 정작 읽은 책은 그와 관련 없는 거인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서서히 서서히 그렇게 이제 자신의 꿈이 세분화되는 거를 보여주는 형태의 어떤 자소 생기부면 그거를 바탕으로 또 자소서가 쓰여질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죠.
네.
이렇게 중요한 자소서, 훌륭한 자소서를 쓰는데 꼭 필요한 요점만 짚어주신다면요.
일단은 자신이 어떠한 분야로 진출하고 싶은지 공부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자기가 어떠한 이제 소재를 구할 때도 자신의 경험과 자신이 진출하고 싶은 분야의 이야기들의 어떤 공통분모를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접점을 찾아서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외교관의 꿈이다 하면 외교관의 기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다라든지 그런 걸 쓸 수 있는 것처럼 생기부의 어떤 제어도 필요하겠지만 자기의 분야에 대한 어떤 학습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하나씩 둘씩 이제 쌓아보는 게 좋겠고요. 여러 번 강조를 제가 하겠지만 좋은 소재가 있으면 일단은 그것을 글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거.
일단 써봐라.
그리고 절대로 자기 혼자 쓰고 덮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자문할 사람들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게 좋아요. 그래야 어른의 관점과 아이의 관점이 다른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관점대로 자신의 관점에서는 이거를 더 만들고 싶은데 어떤 생각이 잘 안 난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 이야기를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라고 해서 자기가 뭐 2, 3년 전에 겪었던 일이지만 어떤 새로운 정보와 새로운 깨달음으로 또 이제 와서 돌아보니 지금의 성숙한 나는 이것을 또 다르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쓰고 자문할 사람들을 꼭 이제 마련해 주는 게 좋습니다.
혹시 경험담을 중학생 때 겪은 일만 써야 하나요?
네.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는데 아무래도 초등학교 때 겪었던 일에 대한 어떤 성숙도와 중학교 때 겪었던 일의 성숙도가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네.
그 초등학교 때 이야기를 쓴다면 반드시 중학교 때의 또 지금의 또는 뭐 이걸 보는 사람이 고등학생이라면은 고등학생의 어떤 관점에서 또 그 정도의 성숙도에서 이 사건을 다시 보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책을 읽고 상당한 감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 책대로 내가 한번 해보기로 했다라든지 그 책에 나오는 내용대로 무엇이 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분명히 그 책이 초등학교 때 읽었을 때랑 중학교 때 다시 읽을 때랑 그리고 입학사정관들이 보는 관점이랑 서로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시 돌이켜보는 게 좋습니다. 면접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지만 아까 왜 생기부에 올라가는 책들이 꼭 학생들이 읽은 대로 올라가진 않는다라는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생기부에 올라가는 책들이 실제로 자기가 읽었으면 더더욱, 또는 안 읽었더라도 또 더더욱 그 서평이 어떻게 되는지, 왜냐하면 서평은 어른들이 쓰는 거거든요.
네.
어른들의 관점에 봤을 때는 이 책의 주요한 내용이 이건데 정작 초등학교 때 읽은 또는 중학교 때 읽은 나는 그거보다 다른 게 더 와닿았을 수 있으니까 대중들의 또는 다수의 어떤 감명은 어디에서 나오고 그중에서 자신은 어떤 게 감명이 더 왔다.
음.
그래야 자신의 생각이 특출한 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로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 선배들을 좀 수소문해서 어떠한 자소서를 썼고 또 면접 때 어떤 질문이 나왔고 그러한 또 이제 돌이켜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또 강했다, 이런 것들을 따지는 것 같더라 라는 얘기들을 좀 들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이러한 입학 과정의 조언자는 될 수 있지만 직접 경험자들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이러한 과정을 겪었던 선배, 붙었든 떨어졌든 조금만 통하면 선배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SNS 통해서라도 후배 누구누군데 이런 것들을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하면 웬만하면 여러 마음을 열고 물어보면 얘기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정보를 받아두는 게 상당히 도움이 돼요.
네. 자소서 쓰는 방법을 제가 진작 알았더라면 <laughs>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 자소서 쓰는 학생들 모두 힘내시길 바라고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